네, 오늘은 이제 이즈비를 떠나서 또 도시를 이동하는 날이고요. 이동을 하기 전에 저를 많이 반겨주고 많은 것들을 경험시켜준 친구를 마지막으로 식사를 하고 저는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되게 흐리네. 친구가 이제 준비하고 나온다 그래서 커피숍에서 커피 한 잔하면서 조금 기다려야겠어요. 계속 나 보고 코코레츠 먹어야 된다고. 이제 양곱창 샌드위치인데. 저도 원래 되게 먹고 싶었는데 뭐 친구가 되게 좋아한대요 그 음식을 그래서 뭐 같이 코코레치 먹고 그러고 저는 이제 기차를 타고 떠나려고 합니다. 아비 졸라 많이 온다 갑자기 미치겠네 진짜 아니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갑자기 비가 이렇게 오냐? 아니, 어제는 비 온다는 소식이 없었는데 갑자기 소나기처럼 내리네. 근데 진짜 큰일 났는데 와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이거. 이, 이 많은 비를 뚫고 어떻게 가야 되는 나는? 근데 오늘 궁금해가지고 운세 봤거든요. 나 너무, 너무 소름 돋았잖아. 오늘의 운세거든요. 생각처럼 일이 잘 풀리지 않을 수도 있으니 조급해 하지 말고 차분히 처리하는 게 좋대. 차분히 처리 안 하네요. 생각처럼 일이 잘안 풀리는 거는 이 비를 얘기했던 건가? 에이, 운세가 생각보다 잘 맞는데? 요즘. 옆에 분한테 가까운 카페가 어디 있냐, 그러니까 5분 걸어가야 가야 된다는데? 이 뒤를 뚫고 5분이라고 가야 된다고? 그렇게 못하겠는데? 몰라, 올라 그냥, s 에트 몰라, 그냥, 비 맞고 걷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다, 이제 아, 여기 카페다. 누가 봐도 카페. 누가 봐도 카페죠? 들어가겠습니다. 우 쉽지 않다, 않도 쉽지 않다. 와. 이 와도. 매진 하늘과 슬픈 여름의 바다 한잔 아메리카노 주세요 큰 잔? 큰잔네9 0달이랑좀 비싸네요 어제 50리라 주고 다 먹었는데 뭐 카페 뷰는 좋네요 여기 뭐 앉아서 기다리도록 합시다 <laughs> 와우. 맛있는 커피 엄청 진하다. 다행히 비는 거의 그친 것 같아요. 2 네. 시간 반 정도 기다렸는데 연락이 없네요, 이 친구가. 그 준비하고 연락을 준다 그랬는데 연락이 없어서 더 이상은 기다리긴 힘들 것 같고, 예, 네. 가야죠, 저는. 일단은 기차역으로 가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정확하게 뭐야? 와 서른 분다. 갑자기 연락 왔는데? 죄송해요, 조금 늦었어요라고 하는데. 기다린 거이 형. 기다린 거 보고 갑시다. 때렸는데 뭐 어떻게? 선생님 부하실 때가 아니잖아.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 너왜 늦었어? 너왜 이렇게 늦게 왔어? 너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 엄마인지 <laughs> 모르지? 번역을 해줘야지 또. 방금 준비해가 나는데. 오케이. 잠옷.

알알아. 오케이. 오케이. 알알아. 오, 고겠다 오. 야어 a turkish k o k 향신료 같은 거 for what? Yes. You you. No. Where? Why? I'm full. You full? Yes. Thank you. Come please. Uh, yeah. Just one more please. Okay. One, one more please. One one, one. more. Yeah. Bir t a n Just one more. Bir tane daha m p y 너 먹어, 너 먹어. <laughs> 예, 예, 직관 안 시켰네 이 친구 또. 직관 안 시켜, 왜, 왜 그러는 거야 이 친구야? You favorite? Yes. 아, 아니, 아니 좋아하면 먹어야지. Ah, uh, very, very delicious. Very delicious. Yes. Okay. Cho yourself. Uh h -huh. 응? uh, you want uh drink? Iron. Yeah, Iron. 아이런 우유 밀크. yeah 졸라 <laughs> 맛있어 진짜 그냥 진짜 진짜 딱 곱창 맛이에요 이 맛인데? 바나나 소르 네. 바나나 소르 바나나 소르음세미 바나나 소르 아마도 지맛있라니 진짜, 졸라 맛있어, 진짜. 와우! 진짜. 너무 맛있어 이거, 진짜. 진짜. 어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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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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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모르겠어요. 아, 아, 어려 보인다 어려 보이데요어려 e l v e to t w e l v e to t w 3 2 s Me t l s e o d 어 강가. 강가. 진짜 <laughs> 친구였어 이 친구가. 서2 살이래요 저 친구가. 나랑 친구야. <laughs> no. no? 오늘 간단히 가지 말래요. <laughs> 고추를 먹어보러 간다고, 갑자기? 하지만 좀 아프다고? 아프다는데, 이거 먹으면? <웃음> 우와, <웃음> 졸라 맵다. <laughs> 오케이, 담아! 음. 이미? 이 m s e 이브, 하? Are you okay? Yeah. Sure. I'm, I'm Korean. i c e v e r y n o 졸라 맵습니다. 함부로 주워 먹지 마세요 저거. 와 깜짝 놀랐네. 있잖아 그 진짜 매운 청양고추. 아 계속 a p a n e s e 그 <웃음> 진짜 매운 청양고추 맛이에요. 그냥. 이 친구 뭐야? 그냥 나 맵일라 그랬구나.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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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즈미래는 세일 중. Max m 1시간 n e h o u 스한 시간 한 시간 걸린다. Okay, c o 20분 2분 1분. 지 오늘 야. 이제... Yeah. 260리라 정도 나오네요. <laughs> 얼마 안 비싸네. <붙하네. 웃음> 가봅시다. 어딜 가, 어디를 데려갈지 모르겠지만 가봅시다 얘네 이거, 터키 잼민이들은 뭐하고 노는지 한번 봅시다 재민이는 아니지 20살 10, 18살이니까 일식집이네 일식집 초밥이랑 라면 파는 라면 한번 먹어볼까? 뭐가 뭔지 1도 모르겠으니까 그냥. 얼마만에 진짜 젓가락을 써보는 거지? 얼마만에 젓가락 써보냐? 얘네 젓가락질하는 거 궁금한데 잘하려나? 한국 뭐야 젓가락 진 개잘하는데? 야 이거 잠깐만 개맛살에 당근만 들어있는데? <laughs> 야, 좀 많이 잘못된거 같은데? 약간 야키소바네 야키소바 약기소바. 그냥 야키소바 맛입니다 구방장이 이것이 좀 궁금하다 맛이것이 튀겼네. 이런말씀드리이 그런데 진짜 맛없어 아이스크림 먹자고 버거킹 대로 왔는데 <laughs> 신성모독 아니야. 이거 터키에서 지금 버거킹 아이스크림 먹는 거 맞아. 이거 아이스크림 단골집 있는데 아니, 근데 진짜 터키 사람들 버거킹 되게 좋아하나봐. 이게 진짜 바람 되게 많아. 진짜로 그...

한 평생 터키 아이스크림만 먹으면 이런 게 맛있을 수도 있겠다. 근데 저희는 이제 아니죠. 저희는 터키 아이스크림 훨씬 맛있습니다. Evet arkadaşlar. Mimi, e m Abone Eğer bize küfür ediyorsa lütfen bize ulaşın. Kanka, hiçbir şey yapmıyorum. Onu buraya gezdiriyoruz, tanıtıyoruz. Asancağımızı gezdiriyoruz, bakın. Otoke. Otoke. Çineyo. Çineyo. Yeah. Otoke Çineyo. I don't know. Just kidding. Kidding. Joke, 감사합니다, 고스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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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납치나 하고 합니다감 your a e a k e 와어그 a 뭐야? 뭐안 돼요? we were run s h e s run run y yeah. e you, you running? Yeah. right now? no 아아 아, 훈련하는 곳인 거 같다. you training yeah. course r u n run you run? why uh, 1890m. 아. 와. 우야2키 yeah. m 조금 안되네 네? 에? 어? 아? 봐 시작. Start. 무거워. 와. 와. <웃음> 와. 와. <laughs> 나 이거 살릴 거다 너. 놀이동산이었네놀이동산에 어. 데리고 올라 그랬구나. 뭐야, 이 친구. 들 내가 약간 조금 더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가길 원했던 건가? 예. 네, 제 가방 들어 주는 착한 소녀입니다. 소녀? 소녀라 해야 되나? 예, 네, 배구 선수고요. 근데 저 가방 안에 제 모든 게다 들었습니다. 돈, 노트북 전부 다, 여권까지. 프로. 강가. 남슨데. 아담데. 아담슨데. 아담슨데. 아, 아담슨. 아담슨. You, you, name? Adam mısın? Ah, my, name is Im. Adın ne diyor? Ahmed. Ahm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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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adın. Ah, ah. Ahmet. Ahmet. Evet. Ah, okay. Okay. Thank you, bro. Thank you, bro. <laughs> Kaç yaşındasın abi sen? Ben mi? 28. <laughs> Selam <eminim. gülüyor> Abi 32 yaşında. Var <laughs> <Yağır> mı? <gülüyor> <gülüyor> <'u bakarsın> <laughs> Göstermiyor mu hiç? Ancan He is 28. 28. 28. 아, 32. Choky. Choky? So, it's a good sentence. You're still younger. Ah, you're still younger. Thank you. Thank you. I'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go to the h o u s I'm going to go h e house. I'm going to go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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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house. I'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n g to go h e r a u s e I'm n g to go h e r o u s e I'm i n g to go h e house. I'm i n g to go h e house. I'm n g to go h e h o u <laughs> 뭐할 거냐고요 그래서 여기서 A little. What? w h 기 t What? w t w h a What? t What? h What? a t a t w a What? w a a t a t a t a t w a g a i n a t a t a g a i n a a a a Arkadaşlar ne diyor yorumlarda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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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çevirir misiniz? hepsini oku hepsini oku. Oku oku. Okudun mu hepsini? Okudum. mu? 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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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mam tamam. Şey okay, gibi okay. okay. bir ya. Bir kere tane de 75 lira? Ne kadar yani? 3000 lira. 3000 lira mı? 3000 lira Video çek çek video çek çek. Çek çek video. Merhaba. Okey tamam. Buraları çek bak böyle çek buraları. Hep kendini çekiyorsun. Okey tamam tamam. Okey.

그냥 목숨 내놓고 타야 되는 거구나. 여기, 여기. 여기 관람차 가 아니었구나. 이거 생각보다 어? 되게 빠르네. 아, so fast. 안 yeah. Really fast. 이거까지리안 되겠는데 이거? 초코 좀저초 어, 저 씨가돌려줬다 재밌다. Oh my God. So funny. Oh my God. funny. Do 왜 졸라 돌아가는데? 가끔이야. Oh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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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kivazo> 이 양반 미친 게 틀림없어. 어... <noktfalls> 공중에서 납치당했는데, 이 기계 멈췄는데 공중에서 뭐야? 우리 죽는 거야? 우리 다이? 다이? 이 혹시라도 이게 발견되면 엄마, 아빠, 형, 형수님 소지섭, 미안해. 움직인다. 살아가서 살아서 갈수 있을 때? Ha? No no oppa. Oppa. Oh no oppa. I am. Oppa? Uh, brother. Tamam oppa. Tamam. E, oppa? Ah okay okay. Tamam tamam. <laughs> ne Oppa. Oppa. Abi bu ben kamerayım Çek, Merhaba. Ben, sarkıydım, sarkıydım. Yenge görmez mi abi? Ah okay okay. Tamam tamam. Çok iyi değil mi? Gayet güzel. Abi? Şu an bulanamıyor <laughs> ama

안녕하어쨌든 여기 시스템이 웃긴게 <목 matin> 사람, 사람이 oh. 올 때까지 기다려요 탈수 있어요 응, 지금 사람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anyway. <목 homage> 그런데, <목 Celtic> 쟤네는 담배 피기 너무 어려 보이는데 무서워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너는 한국 오면

Oh, no. A, okay, okay. bir oh, moment. One minute. She is. Yeah. Söylemek ne? Say mi? Say. Ha? Say bad for me. Ha. Oh. Ben onu söyleyince ne laf yapıyorsun? <laughs> arası, arası, bir yani, bir yani. <gülüyor> <gülüyor> you scary? No. No? Ben çok bildim. Okay. Çok. 되게 자기 되게 용감하대 거짓말인 것 같은데. 여기 어? 나 지금 이제 막 기름칠하고 있데저 친구? 고속도? 무 기름칠하고 있는지 금야 안전한 거맞겠지 출발합니다. 얼마나 재밌는지 한번 타볼게요. You scary. o h y No? no? 뭐야, 센척하더니. 전 이런 건 아무 감흥이 없습니다. 뭐가 무서워, 이게? 뭐 이게. 하나 없는데. 어디까지 올라가나 볼까? 오, 간다! 오. 오. 야, 재밌다! 왜 울어? 친구야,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친구야? 재밌는데 <웃음> 무서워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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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laughs> 뭐야 이거 진짜 아기도 타는 역있잖아아 이렇게? <laughs> 야? 네? I'm fine. 하나도 안 무섭네. 유아용이었잖아 유아용. <laughs> 으, <으유>, 겁쟁이, 겁쟁이. <laughs> 지금 놀이기구 타라고 권장하는 데야 지금 사람 없어 우리 아니면 못뭐 타. 그러니까 빨리 고민하지 말고 같이 타자. 약간 그런 말하는 거 같습니다. What's me? 어? What's me? Love. 사랑해요. 사랑해요. y e a I love you, Korea. Thank you. I love you. I love, you. Hey. I love you so much. Konuşacaksın. Korece konuş. Speak Korea. 뭐? 아니 y ı r b u g 해 n i ç i r Speak. Konnush. Speak? Konnush. 그래서 이제 뭐할 거냐고 누구 뭐 하냄뭐할 건데 1, 2, 3 이걸 왜 찍고 있는 거야 근데 도대체 난 약간 동물의 원숭이가 된 거야? 이거를 막 찍고 카메라가 하나 두개 있고 왜 아줌마는 아무 말이 없을까? 헤이 hey, 칸가 말좀 해봐 말을 왜안 하냐고 1, 2, 3 말을 하라고 말을 바보야 너? 아니 말을 해 친구야 에벤 에벤? 예아라라 l 아라라 l 라 이거 뭐하는 짓이냐 l i 기 t 도대체 l i 야 t l e A little? A little? A 배드 t t l 노 A l i t t 노 e A little? A l i t t 이 e A little? A little? A 아. i t t l 라 A little? A little? 아 l i t 아. 라 y o u f o r g e t my name. Sorry, I'm so very hard. No, not hard. c o l e j e de very hard, my n a m Yeah, but what's your name? My name. j i m Imnanun. Imnanun. a h i i k yok. My name is. What's say? Imchinchan. Imchon. Yeah. 안 된다고 그거. 그냥 뭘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면 안 된다고. 큰 나. Ordunun dereleri. Ordu'nun dereleri song? De Spiking song? Speak song? Speaking song? Kore? Kore? Speaking song? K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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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 Türk iş. Allah <gülüyor> Allah <laughs> Çocuğa dün Erik Dalı söylediler, oyla onu. ama. Erik Dalı. <laughs> Hadi son söyleyelim, şarkı söyleyelim. <laughs> kaç mevsim benden aldın, kaç sevda geri verdin. Ruhum sana kalmam diyor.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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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ändert> 아파. 오케이. 예. 빠르게. Very, Very f a <decent>? s 오케이. Come on, come on. w w o 개 재밌네. 야, 뭐야 이거? 안 돼. 떨 뻔했다 진짜. 개 <laughs> 재밌는데? 오! 아, 이 너무 많안 돼! Are y o o 오케이. 야, 이게 제일 재밌네. 네? 예? 야, 진작에 이걸 태웠어야지 어, <목소리> 아우, 아, 지친다, 헬로. 지쳐. 아, 열면 아, 열명. 아, 열명. 아, 열명. 아, 열 잘했다. 풍경 다 보이네. 아깝다 저 반대편 쪽이 그 바다 쪽이 텐데 안 보이는 안. You you scary? No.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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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ah. 근데 우리 아, 언제 아, 내려줘? 아, 아, 아. 아니 이아저씨 우리 안 내려주는데? 언제 내려주는 거야 도대체? 어 움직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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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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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쇼크! 다 놀았고, 이 친구들이 저 기차역까지 데려다 주겠대. 아 이제. <laughs> 힘들텐데. No, no, no. Easy, easy. e a yeah. 음, 가구나 이제 친구는. 바이바이 바이 Bye bye. Bye bye. Bye b y 가자, 이제. See you. you 인샬라 바이바이 아, 저 친구, 저, 연기하는 거 시간 다 돼서 가야 된다고? 네, 이제 진짜 혼자서 가봅시다. 우씨 너무 피곤하다. 잠깐만. 기차역으로 일단 먼저 찾아가 봅시다.